하나님 말씀 이사야 42장 18절로 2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정령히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시랑과 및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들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나의 택한 자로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의 말씀을 주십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엄청난 새 일을 행할 것이라고요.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역사가 흘러가는 도중에 새 일을 또 행할 것이라고 예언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전 일을 기억지 말라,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새 일을 행할 것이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은 이처럼 엄청난 것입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지 말라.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할 것이다. 새 일에 얼마나 큰 비중을 두는지를 알게 하는 귀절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새 일이 뭔고 하니 광야의 길, 사막의 강을 내리니 광야의 물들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 택한 자로 마시게 할 것이니 장차 들짐승들도 나를 존경할 것이다. 왜? 이 새 일이 엄청나게 선한 일이고 위대하신 일이기 때문에 은혜를 모르는 들짐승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이 일 때문에, 이 새 일 때문에 존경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런데 이 새 일이 뭔고 하니 우리는 잘 압니다. <clears throat> 광야길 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호렙산 반석을 쪼개셔서 물을 내어 그 죽어가던 백성들에게 마시우게 한 사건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4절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반석을 쪼개신 다음 그 예수님을 쪼개신 다음 거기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고 피가 흘러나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살아나게 하신 것. 이게 바로 광야의 물들을 사막의 강물을 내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엄청난 새 일이었습니다. 들짐승까지도 하나님을 존경할 만한 하나님의 엄청난 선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주인공 예수님께서는 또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자신을 쪼개서서 광야에서 물을 흘려주시는데 사실은 이 물은 뭐냐? 목마른 사람들아 내게로 오라. 이 물을 주리라. 근데 이 물은 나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성령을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내가 아버지께로 가면 보혜사 성령을 보내실 것이요. 성령이 너희에게 와야 유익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늘 성령을 가르치셨습니다. 목마른 자는 내게로 오라. 내가 성령을 줄 터이니 너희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바로 그 물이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성령의 강물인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아까 이사야 42장에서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새 일은 과연 무엇인고 하니 광야의 목마른 자들에게 주시는 물을 말하는데 그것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성령을 말씀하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새 일입니다. 예전 일을 기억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지 말라. 새 일을 하나님이 행하시겠다. 엄청난 새 일이 바로 인간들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아담을 만드셨을 때 흙으로 인간을 빚으시고 그 속에 숨을 코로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된지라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옛적 일 생각지 말고 새 일을 행하시겠다. 새로 인간에게 새로이 숨을 다시 불어넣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마치 인간 처음 만들 때 그 속에 생기를 숨으로 불어넣어 주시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에게 성령을 불어넣어 주시는 것은 인간을 새로 만드시는 겁니다. 에스겔 36장 24절부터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령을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거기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이렇게 되면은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게 바로 내 속에 있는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는 것이라. 새 마음을 주는 것이라. 새 영을 우리 인간 속에 불어넣어 주시는 것이라 하고 했습니다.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이게 다 평행귀절입니다. 새 영을 주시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의 신 성령을 우리 인간 속에 불어넣어 주시면 굳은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뀌며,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 전에 이 열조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 들었죠? 하나님이 새롭게 성령을 부어주시면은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다는 거죠. 또 스가랴 12장 10절에 보면 이 성령을 받으며 하나님이 인간에게 새 일을 행하시면은 인간이 어떻게 되느냐? 더 아주 간결하게 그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성령 받은 사람이 이렇게 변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스가랴 12장 10절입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모든 세상 사람들 다 준다는 거 아니에요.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이게 바로 성령을 말합니다. 은총을 부어주리니, 간구하는 심령, 이거 받으면 하나님께 늘 간구하게 된다는 거예요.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우리 속에 집어넣어주리니, 그래서 어떻게 된다는 거죠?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스가랴를 통해서 주신 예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인간에게 다윗과 그 거민들에게 부어주면 어떻게 되느냐? 그 전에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 전에는 칼로 예수를 창으로 찔렀어요. 근데 왜? 예수를 십자가 못 박으라고 하며 예수를 배척하고 예수님을 찔렀죠. 죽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령을 부어주시면은 찌른 바 그를 보고 오히려 애통하는, 부모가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는 애통의 마음으로 바뀌어진다는 겁니다. 그전에는 저놈 죽여라 하는 마음이 이제 예수를 보고 안타까워 애통하는 마음으로 독자를, 자기 독자를 보듯이 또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예수님도 장자지요. 독자지요. 아버지의 마음이 된다는 겁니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실 때 이 세상에는 지진이 일어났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하늘이 어두워졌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통곡하시고 안타까워하시고 가슴 아파하시는 모습입니다. 장자를 보내셨고 독자를 보내셔서 죽게 하셨습니다. 그 아버지의 마음은 통곡하고 독자를 위하여 애곡하는 마음입니다. 예수를 볼 때 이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우리 인간에게 불어넣어 주시는 것이 성령입니다. 성령을 받으면 예수를 볼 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예수를 볼 때 그 찌른 바 그를 보면은 독자를 위하여 애곡하는, 장자를 위하여 애통하는 마음이 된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된다는 겁니다. 예수를 볼 때. 그렇게 정반대로 180도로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마음을 받았으니까. 겉은 똑같은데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와 있어요. 우리 인간들도 이 땅에서 무슨 장치를 개선할 때 좀 더 성능을 개선하고 문제 버그를 잡기 위해서 소프트웨어, 펌웨어를 바꾸죠. 펌웨어라는 것은 장치의 구동, 소프트웨어를 말하죠. 펌웨어를 업그레이드합니다. 그러면 그 장치가 완전히 새 장치가 되죠. 업그레이드하면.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도 하나님을 배반하고 창조주, 제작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따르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옛 일을 잊어버리고 버리고 옛 소프트웨어를 버리고 우리 마음속에 굳은 마음을 제하고 새 마음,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속에 불어넣어 주시는데, 스가랴 12장의 말씀은 그전에는 예수를 찌른 자들이 오히려 성령을 받으면은 이 은총과 강권의 심령을 부어주시면은 예수를 보고 마치 부모가 독자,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독자들을 위하여 애곡하듯 하리라, 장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리라. 이렇게 예수에 대한 마음이 바뀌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성령 받은 사람과 성령 받지 않은 사람의 차이예요. 네, 이런 새 마음, 성령 부어주시는 것, 사막 메마른 광야에 물을 부어주시는 것, 이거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입니다. 예전 일을 집어 다 제하고 새로 부어주시는 전혀 새로운 새 일이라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지 아니하면 너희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고 그랬죠. 이렇게 새로이 바뀌지 아니하면, 소프트웨어가 바뀌지 아니하면 천국에 못 간다고 하나님이 선언하셨어요. 새 사람이 돼야 돼요. 그전에는 예수를 거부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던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소프트웨어를 바꿔주시면은 예수를 보고 통곡하는데, 보통 통곡이 아니라 아이고 내 독자가 죽었구나, 아이고 내 장자가 죽었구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성경을 가만히 보면 이 성령을 인간에게 부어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결심하신 엄청난 새 일입니다. 엄청난 일이에요. 근데 우리는 성령 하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죠. 성령이 바뀌어서 소프트웨어 버전이 바뀌어져야 돼요. 업데이트 돼야 돼요. 그래야 새 사람이 됩니다. 그래야 예수를 보고 안타까워하며 주를 보고 주님을 그리워하며 눈물을 흘리면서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애통하면서 이제 나는 내가 죽었어야 되는데 우리 주님이 죽었다. 이런 마음으로 바뀌면서 하나님과 주님을 위하여 살고자 하는 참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성령 받는 거는 하나님이 작정하신 엄청난 새 일입니다. 그리고 완전 새로운 버전의 업그레이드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 받으셔야 됩니다. 내가 예수 십자가를 볼 때 우리 아들 독자가 저 십자가에 달려 죽어 애통하는 마음, 애곡하는 마음이 생기는가 보세요. 생기지 않으면 아직 성령 안 받은 겁니다. 또는 받았어도 그 성령이 소멸되거나 냉랭해진 겁니다. 이 상태로 가면 안 됩니다. 분명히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결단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 새일, 엄청난 새일, 이거는 인간에게 성령 부어주시는 겁니다. 성령 받는 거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성령 충만 받아 새로이 업그레이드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축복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